여호수아서 13장부터 21장까지는 이스라엘 12지파에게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과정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단 동편 땅은 이미 모세 시대 때 루벤과 갓지파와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에게 분배가 끝났습니다. 이 내용은 출애굽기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 13장부터는 요단강의 왼편, 즉 서쪽의 땅의 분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14장과 15장은 요단 서편 땅들 중에서 제일 먼저 유다 지파에게 땅이 분배되는 내용이 기록됩니다. 유다 지파의 대표가 갈렙이죠. 갈렙은 아주 특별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을 한 1세대가 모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었는데 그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요단을 건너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요셉의 자손인 에브라임 지파였고 갈렙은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한다고 할 수 있는 유다 지파였습니다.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유다 지파, 그 유다 지파의 지도자가 바로 갈렙이었던 것입니다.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45년 전에 약속하신 산지를 내게 달라고 요청했는데 그 땅은 바로 헤브론 땅이었습니다. 이 은혜로운 말씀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여호수아서 14장 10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이처럼 갈렙이 요청했던 산지는 헤브론 땅이고 그 약속은 45년 전에 모세에게 받았던 약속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 헤브론을 갈렙과 유다 지파에게 준 것입니다. 그래서 갈렙이 아낙의 세 아들들을 쫓아내고 드빌 곧 기럇세벨을 치게 됩니다. 15장 14절과 15절을 보겠습니다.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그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이처럼 산지였던 헤브론을 점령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갈렙의 나이가 85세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85살의 노인이 직접 유다 지파를 이끌고 산지에 올라가서 어마어마한 거인 같은 아낙 자손과 싸웠단 말인가? 그렇진 않습니다. 갈렙은 유다 지파를 이끄는 지도자이고 그는 유다 지파의 용사들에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기럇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자에게는 자신의 딸과 결혼시켜서 사위를 삼겠다. 이때 유다 지파에서 옷니엘이 앞장을 서고 헤브론 산지에 올라가 그 산지에 있던 아낙 자손들을 물리친 것입니다. 15장 16절과 17절입니다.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갈렙은 자신의 딸인 악사와 결혼한 이 옷니엘을 사위로 맡고 이제 이 두 사람에게 땅을 주려고 합니다. 근데 이 두 부부가 어느 땅을 구했는가, 이것을 보겠습니다. 15장 18절과 19절입니다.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장인어른이 그를 네겝 땅으로 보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네게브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영토 중에 가장 남쪽의 땅으로서 이 네게브는 성지순례를 가면 황무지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갈렙과 그의 딸 악사 그리고 그의 사위가 된 옷니엘에게서 받는 감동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가족이 보여주는 도전 정신입니다. 다른 모든 지파가 헤브론 산지를 올라가지 않으려고 할 때 유다 지파를 이끌었던 갈렙은 산지로 올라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전쟁을 치른 사람은 옷니엘이었죠. 그런데 이 옷니엘이 갈렙의 딸인 악사와 함께 이제 장인어른의 명령을 따라 어디로 가는가 하면 그곳 역시 아무도 가고 싶어하지 않는 네게브, 사막이었던 것입니다.
이 가족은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궂은 일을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남들이 가기 싫어하는 험한 산지와 뜨거운 사막을 향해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가족의 모습은 이스라엘 전체에게 귀감이 됐습니다. 이들의 도전 정신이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정착하게 만드는 큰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사사시대로 들어서게 됐을 때 우리가 알고 있는 사사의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사시대의 첫 번째 사사가 누가 되는지 아십니까? 바로 옷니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 시대를 지나서 이스라엘의 최초의 지도자가 옷니엘이었다는 것은 누구든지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도전하고 앞에 서는 사람이 결국 그 민족을 이끌어가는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파타야 선교교회는 이곳 파타야 땅의 선구자가 되기 위해 서 있는 교회입니다. 앞으로 모든 사역들 속에서 뿌리가 깊은 그리고 영성이 있는 깨어있는 주의 일꾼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 일꾼들은 뒤에서 뒷짐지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와 같이 선구자의 정신으로 도전하는 앞에 서는 사람들이 돼야 합니다. 그 도전 정신은 인간이 뿜어내는 패기가 아닙니다. 갈렙이 했던 말을 기억해 보십시오. 갈렙은 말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무슨 뜻입니까? 항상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고 그 약속하신 말씀을 붙들고 명령에 순종하기 때문에 이 산지를 향해 나아간 것이 자기 인간적인 패기와 어떤 성품과 성격으로 그 산지를 향해 올라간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이 가족이 또 두 명을 저 남쪽에 네게브로 보내는 것도 그저 그 땅이 다른 땅보다 어려워서 도전하기 위해서 또는 아무도 없는 블루오션이니까 그런 생각만 가지고 간 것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고 그 약속을 붙들고 가는 여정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아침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사업의 현장에서, 사역의 현장에서 주님의 약속을 꼭 붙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약속을 붙들기 위해서 먼저 약속을 들어야 합니다. 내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2026년 새해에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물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각 사람에게 말씀해 주시고 약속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약은 옛 언약, Old Testament이고 신약은 새 언약, New Testament입니다.
즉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약속을 항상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심지어 말씀의 종교다라고까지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받았을 때 우린 그 약속을 붙들고 우리의 길을 걸어갑니다. 우리의 길은 남과 같을 수도 있지만 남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길은 어떤 이와 같이 요단강 주변이 아니라 산지가 될 수 있고, 어떤 이와 같이 저 북쪽 갈릴리 해안가가 아니라 네게브 사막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따라 걸어가는 인생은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 것이다. 이것을 여호수아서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되면은 세 가지가 있게 되는데, 첫 번째가 용기입니다. 용기를 갖게 됩니다. 두 번째는 패기입니다. 이 패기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패기입니다. 이 패기를 갈렙은 45년 전에 하나님 앞에 보였던 것입니다. 모두가 안 된다고 할 때 아닙니다. 우리가 그들 앞에 메뚜기가 아니라 저들이 우리에게 밥입니다. 밥을 얘기했던 사람이 바로 갈렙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인내입니다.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인내심이 많아서가 아니라 약속이 주어졌기 때문에 끝까지 인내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갈렙과 그의 딸 악사와 사위 옷니엘은 이와 같이 용기와 패기와 인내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기에 그 다음 세대에서 옷니엘이 이스라엘 전체를 이끄는 첫 번째 사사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이와 같이 믿음의 가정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 15장에는 유다 지파가 차지한 수많은 지역의 이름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까지 역사적으로 중요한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역사는 지금까지 흘러왔지만 역사의 기록이 없다면 그 흔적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호수아 15장에 나와 있는 모든 지명들을 통해 역으로 그 지역을 우리가 추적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일들은 역사 신학자들이 하고 있는 일들입니다. 여기에서 마지막 63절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이 유독 63절에서 유다지파의 헌신 속에서 한 가지 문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들이 여부스 족속을 몰아내지 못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불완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5장의 끝절인 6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여부스 족속을 몰아내지 못했다는 이 내용은 인간의 불완전성을 보여주고 있고 또 최후의 과제가 남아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 우리에게는 마지막 끝까지 내가 정리해야 될 마음과 환경과 내 행동이 무엇인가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이제 24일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끝까지라는 이 내용을 레마로 받을 수 있다면 올해 우리가 해야 될 마지막 끝까지에 대해서 충성을 다하는 마음을 우리가 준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지막에 마무리하는 사람에게 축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시간의 주인으로서 그의 처음도 보시고 그의 마지막도 보십니다. 그의 마지막이 아름다울 때 그에게 또 새로운 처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내 삶의 영역에서 끝까지 마무리해야 될 부분이 무엇이 있는지, 어떤 만남을 마무리해야 되고 어떤 일을 마무리해야 되고 어떤 환경을 마무리해야 되는지를 생각하시고 여러분 하나님께 여쭙고 지혜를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주시는 분명한 음성을 듣고 그 음성 속에서 잘 마무리하심으로 은혜의 새해를 맞이하게 되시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